효율적 부품 보관을 위한 스마트 솔루션 에스에스에스 사백은 Stocker 타입으로 Rack과 선반의 화물 적재 및 출고를 하는 하역기인 Stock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tocker는 Rack과 Rack 사이를 왕래하며 컴퓨터로부터 입출고 명령을 받아 부품을 일정한 위치에 적재하고 출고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SSS 사백 Stocker 타입의 부품 적재 및 출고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지게차가 입출고대에 화물을 위치시키면 사용자는 컴퓨터를 통해 입고 명령을 실행합니다. 입고 명령을 받은 Stocker가 입출고대에 놓인 부품을 수거하여 지정한 rack의 위치로 이동하여 부품을 안전하게 입고시키고 원위치로 복귀합니다. 출고 과정은 입고 과정의 역순으로 사용자가 출고할 부품을 컴퓨터에서 검색 후 출고 명령을 실행하면 Stocker는 부품의 위치로 이동하여 부품을 수거해 입출고대에 하역합니다. 지게차가 출고된 부품을 반출해 지정 장소로 이동합니다. 주식회사 인스턴의 스마트 적재창고 시스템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최소의 바닥 공간을 이용하여 최대의 창고 밀도를 보장합니다. 효율적 부품 보관을 위한 스마트 솔루션, 인스턴 스마트 자동 적재창고.